안녕하세요. 지호지안이 엄마예요. 오늘은 만 3세 이상, 정확히는 40개월 이상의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보드게임 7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보드게임을 소개해드린 지가 벌써 10개월이 지났더라고요. 그 10개월간 또 새로운 보드게임들로 장착해서 아마 저희 집이 보드게임 카페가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들은 전반적으로 전략적 사고, 공간 지각 능력, 그리고 수화셈에 초점을 둔 게임들이에요. 한번 쭉 보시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걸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보드게임 1탄은 24개월 이상부터, 그리고 2탄은 30개월 이상의 친구들에게 추천드리는 보드게임들이에요. 하지만 보드게임은 정확한 연령이 없다는 거 아시죠? 내가 규칙을 얼만큼 쉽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도 그 게임들을 충분히 즐겁게 놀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탄과 2탄의 보드게임 추천 영상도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 아이에게 더욱더 적절한 것은 무엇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코리아 보드게임즈의 아기돼지 삼형제 퍼즐 게임입니다. 표기된 연령은 만 3세 이상이에요. 확실히 쉽습니다. 한 명이 진행하는 게임이고 총 48문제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귀여운 동화책이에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이렇게 글은 없지만 그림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이 동화책을 짧게 한번 훑어보시면 아이들이 더욱더 게임에 몰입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동화책과 함께 문제지가 있어요. 문제는 밤 문제와 이렇게 낮 문제로 나뉘어져 있어요. 각각 24문제로 되어 있고, 먼저 낮 문제를 풀 때는 이 늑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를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모든 아기 돼지들이 집 밖에 있도록 집 퍼즐 조각을 놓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기 돼지들이 모두 집 밖에 놓여 있으면 되는 거죠. 정답은 이렇게 뒷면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밤 문제를 풀고 싶을 경우 펼쳐보면 늑대가 한 마리 꼭 들어있습니다. 모든 아기 돼지가 늑대를 피해 집 안에 들어가도록 집 퍼즐 조각을 놓아주면 됩니다. 집 퍼즐 조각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돼지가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난이도별로 문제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 시간 보내기 참 좋은 보드게임 중 하나입니다. 기본적인 공간 지각 능력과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는 보드게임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보드게임 역시 코리아 보드게임즈의 상어 아일랜드입니다. 만 6세 이상이라고 표기되어 있으나 3세 이상의 친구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2명에서 4명이 함께 게임에 참여할 수 있으나 연령이 어릴수록 두 명이서 하는 게 조금 더 속도 조절도 되고 해서 적절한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아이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할 것 같은 비주얼 아닌가요? 이 게임은 전략적인 사고를 기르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게임입니다. 바로 내 순서가 올 때마다 쫓아오는 상어에 잡히지 않고 금화를 줄 것인지 아니면 도망칠 것인지를 매 순간 선택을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상어 지느러미가 있어요. 쭉 당겨줍니다. 상당히 지금 화면에 잡히지가 않는데 저 끝까지 갔습니다. 다리를 모두 모아줄 거예요. 금화는 숫자가 보이지 않도록 주위에 뒤집어 놓습니다. 해적말은 이렇게 난파선의 시작 부분에다가 놓아둡니다. 보물상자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때 빠르게 주사위를 굴려주죠. 다시 한 번 더 굴렸을 때 또 숫자 2가 나네요. 우선 도망쳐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금화 숫자의 합이 가장 높아야 되는데요. 상어를 피하기 위해 앞으로만 움직여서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금화만 주어서 상어에게 잡혀서도 안 되기 때문에 머뭇거리지 않는 스피드와 빠른 전략적인 사고를 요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 할 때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엄마 아빠의 리액션이에요. 우와, 지금 상어가 쫓아오고 있어. 얼른 도망가야 돼. 약간 이런 조급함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스펙터클한 리액션을 좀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더욱 집중해하고 흥미로워하면서 게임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어른도 아이도 스릴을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다음 세 번째, 바니랜드의 포켓몬 사다리 게임입니다. 사다리 게임을 한번 경험을 시켜주고는 싶은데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피카츄다 보니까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의 사다리 게임들이 많더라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로 선택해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역시 6세 이상부터 가능하다고 쓰여 있으나 만 3세 이상의 친구들도 충분히 어려워하지 않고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기본적인 사다리 게임의 규칙을 알 수 있고 끝이 날 때까지 정말 끝난 게 아니구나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은근한 집중력을 요하기도 하고 기본적인 수세기도 가능하게 해주는 게임입니다. 펼쳤을 때 1의 숫자부터 100까지 있고 사다리 칸에 도착하게 되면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고 미끄럼틀 칸에 도착하면 주르륵 미끄러져 내려와야 되는 단순한 사다리 게임입니다. 로켓단 카드가 있습니다. 로켓단 카드는 잘 섞어두어서 카드 놓는 곳에 놓아둘 거예요. 다양한 포켓몬 말이 있기 때문에 포켓몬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흥미로워할 거예요. 저는 피카츄를 출발 자리에다 놓아둘 겁니다. 이때 로켓단은 선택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주사위를 먼저 굴려줍니다. 해당 게임 룰에서는 주사위가 하나만 필요하다고 하는데 하나만 하게 될 경우에는 약간 더뎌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지호와 종종 두 개의 주사위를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주사위를 두 개를 전부 다 사용할 경우에는 이 로켓단이 쫓아오는 의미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사다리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 게임의 규칙대로 하게 된다면 주사위 하나를 굴려서 앞으로 이동해 줍니다.
만약에 내가 이동을 하다가 R이 쓰여 있는 칸에 도착하게 된다면 로켓단 카드 한 장을 뒤집어서 뽑아줍니다. 이 카드에는 다양한 지령들이 있는데요. 대부분이 로켓단을 이동시키는 지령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켓몬을 잡으러 가는 것이죠. 포켓몬을 잡으러 가게 되었을 때 만약에 잡힌다면 이 포켓몬을 다시 출발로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행복한 바오밥의 오키도키 원정대예요. 와, 이 게임 요즘 지호가 가장 푹 빠져있는 게임입니다. 보드게임계의 오스카상이라 불리우는 2024 독일 게임상 SDJ 어린이 부문을 수상한 게임이기도 해요. 제가 지금까지는 보드게임을 스토리로 본다기보다는 그냥 단순한 게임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 게임을 접하고 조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각 보드게임들의 스토리에 좀 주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이 오키도키 원정대 이야기를 짧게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갑자기 못된 마법사에 의해서 가장 소중한 보물인 행복한 기억을 빼앗긴 왕이 있었다고 해요. 이 보물상자에 봉인된 왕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서 오키도키 원정대가 모험을 떠나기 시작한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기억의 보석을 찾아 떠나는 오키도키 원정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듣고 보니 조금 더 게임에 집중할 수 있지 않게 되나요?
먼저 이렇게 세팅을 해둔 상태입니다. 보석이 들어있는 보석함이 있고 주사위 3개가 있습니다. 주사위에는 숫자들과 이렇게 점 표시가 그려져 있는 주사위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키도키 원정대의 말을 꺼내 출발 위치에다가 놓아둡니다. 순서를 정한 후 주사위 3개를 동시에 굴려줄 거예요. 4, 3, 2가 나왔습니다. 이 숫자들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말을 이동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때 플레이어는 해당 열쇠를 이용하여 보석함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혹은 다시 한 번 더 주사위를 굴릴 수도 있어요. 저는 이번에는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뽑았을 때 과연 열릴 것인가? 오, 열렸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각 3개의 열쇠마다 몇 개의 보석을 가져가야 되는지 표기가 되어 있어요. 보라색 열쇠는 보석 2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보석 2개는 저의 것이 되는 거예요. 진짜 열쇠를 찾았기 때문에 보석함을 닫은 후에 성벽에다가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각 3개의 열쇠는 5개씩이 있고 그 중에 진짜 열쇠 3개, 가짜 열쇠 2개가 있다고 했죠. 확률을 따져가면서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쇠를 뽑았기 때문에 제 차례는 끝이 났어요. 그러면 다시 처음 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음 플레이어가 다시 한번 주사위를 굴려보죠. 자, 다음 플레이어가 굴렸어요. 이번에는 잠 하나와 1, 4가 나왔네요. 이때 잠 주사위는 잠시 빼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1, 4 중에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 플레이어는 하나, 둘, 셋, 네 칸을 이동하기로 했어요. 잠주사위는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를 다시 한번 더 굴려봅니다. 또 한 번 잠주사위와 숫자 1이 나왔네요. 숫자 1. 그때 이 플레이어는 조금 더 앞으로 가기 위해 이 하나로 도박을 하기로 합니다. 조금 더 굴려볼게요. 4, 4칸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 하늘색 열쇠를 뽑아볼게요. 자, 이번엔 열릴 것인가? 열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가짜 열쇠죠. 가짜 열쇠는 제가 갖습니다. 어디에다 제출하지 않고 제가 가질 거예요. 이거는 다음 차례가 되었을 때 기억의 연못에다가 던져놓고 잠주사위 하나를 다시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에서 사용해야 되는 키가 될 수 있어요. 꼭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가짜 열쇠여도 뽑았기 때문에 다음 플레이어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또 굴려줄 겁니다. 그런데 열쇠를 뽑지 않고도 게임이 맞춰지는 경우가 또 하나 있어요. 바로 잠주사위가 3개가 다 나왔을 경우입니다. 만약에 쭉쭉쭉쭉 가다가 여기에서 잠주사위 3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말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이어서 다음 플레이어가 시작을 합니다. 따라서 다음 플레이어에게 유리해질 수도 있으니 전략을 잘 세워야겠죠. 아무래도 황금 열쇠의 경우에는 무조건 보석함이 열리고 가져가는 보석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지호는 황금 열쇠를 향해 돌진하는 전략을 자주 세우더라고요. 물론 그러다가 잠주사위 3개가 나와서 눈앞에서 좌절하는 경우가 있지만 아직은 최대한 앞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인이 참여할 경우 15개를 먼저 얻어야 되고 3인의 경우 13개, 4인의 경우 11개의 보석을 먼저 차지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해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금방 끝나요. 재밌는 건 덤이요. 진짜 열쇠의 확률을 아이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교육적으로도 굉장히 유익하다고 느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코리아보드게임즈의 우봉고입니다. 와, 이 게임도 정말 할 말이 많은 게임입니다. 진짜 꼭 하나씩 들이시길 바라는 게임 중에 하나예요. 지호가 이 게임을 통해서 공간지각 능력과 도형 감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연령은 만 8세 이상이라고 쓰여있지만 한 40개월 이상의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난이도를 좀 조절할 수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인데요. 지호 같은 경우는 처음 받았을 때는 3개의 조각 퍼즐로 하다가 48개월인 지금은 이렇게 4조각으로 어른들과 함께 똑같은 조건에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 우봉고의 세팅이 끝났습니다. 라운드판에는 파란색 보석 9개와 노란색 보석 9개를 놓아둡니다. 모래시계가 본 게임의 규칙에서는 필요하나 저는 아무래도 연령이 어린 지호와 함께하기 때문에 이 모래시계의 사용은 하지 않고 있어요. 문제 카드를 수준별로 3개의 조각을 선택할 수도 있고 4개의 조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보통 4개, 유아는 3개의 조각을 선택해요. 내 앞에다 둔 후에 주사위를 굴려줍니다. 주사위에서 방패 모양이 나왔네요. 그럼 해당 카드에 방패 모양 조각을 찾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4개의 조각을 이용해서 이것을 맞춰주면 돼요. 다 맞췄을 때 우봉고를 외치면 되고, 우봉고를 첫 번째로 말한 사람은 이 파란색 보석과 주머니에서 하나를 골라 빼줍니다. 두 번째로 우봉고를 외친 사람도 노란색 보석을 하나 가져가고 주머니에서도 하나를 더 꺼내줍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모래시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해내기만 한다면 주머니에서 보석을 하나 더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 아홉 번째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보석의 개수가 아닌 점수를 합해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1등을 많이 했더라도 노란색 보석을 많이 뽑았다면 질 수도 있고, 많이 맞추지 못하였더라도 빨간색 보석을 많이 뽑았다면 그 사람이 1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석마다 점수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고 합산하여서 게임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집중을 많이 해야 되고 이렇게 저렇게 도형을 돌려봐야 되기 때문에 도형 감각과 공간 지각 능력에 탁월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교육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 이 우봉고 꼭 하나쯤은 들이시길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할리갈리예요. 마찬가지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나온 게임이고요. 기본적인 수 연산이 가능해졌을 무렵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오는 과일의 숫자의 합이 5개가 되면 종을 먼저 치고 가져가면 되는 게임이고요. 이걸 통해서 좀 더 직관적이고 빠르게 계산하는 법을 좀 익힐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을 약간 스피디하게 즐겨야지 재밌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연산이 가능해졌을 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느덧 마지막 일곱 번째 게임입니다. 이것도 너무 유명하죠. 행복한 바오밥의 셈셈 피자 가게예요. 이것보다 조금 더 쉬운 단계인 셈셈수놀이 그게 있던데 저는 지호가 기본적인 수 연산을 조금씩 하고 있어서 고민하다가 좀 더 흥미로워 보이던 이 피자 가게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것도 버전이 유아용 버전과 조금 더 어려운 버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열어보시면 저 깜짝 놀랐잖아요. 설명서가 이렇게 책자로 들어있는데 세상에 너무 읽기 싫게 생겼... <laughs> 그래서 저 그냥 유튜브를 열심히 찾아보면서 간략히 하는 방법을 <laughs> 찾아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약간 설명서가 조금 보기 싫게 생겼어요. 1부터 100까지 판도 있는데 저는 지호와 함께하기 때문에 1부터 20까지의 판을 하겠습니다. 주방장 카드 설명서도 필요하고요. 플러스 9부터 마이너스 9까지 따로 빼둔 덧셈 뺄셈 카드도 놓아둡니다. 토핑을 놓아줄 거예요. 먼저 1이나 11이 나왔을 경우에는 치즈 토핑을 올려둡니다. 2나 12가 나올 경우에는 올리브 토핑, 3이나 13이 나올 경우에는 파인애플 토핑, 6이나 16은 페퍼로니, 5나 15는 파프리카,
4나 14가 나오면 버섯을 가져갈 거예요. 7이나 17이 나오게 되면 주사위를 굴려줄 건데 이 주사위는 홀짝의 개념을 알려줍니다. 주사위를 굴리기 전 나는 홀수가 나올 것 같아 얘기했을 때 주사위를 굴려 짝수가 나왔다면 토핑을 가져갈 수 없고 정말 홀수가 나왔다면 원하는 토핑 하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8, 18, 9, 19는 주방장 카드 찬스를 쓸 거예요. 게임 말은 숫자 10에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피자 주문서는 각자 3장씩 가져갈 거예요. 돌려보았을 때 각 피자에 원하는 토핑들이 그려져 있죠. 우리는 이 토핑들을 모두 채워 넣으면 완성하는 게임입니다. 자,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덧셈 뺄셈 카드를 뽑았어요. 10에서 빼기 7이 나왔네요. 그러면 3으로 이동을 하죠. 네, 제 주문서를 보니 파인애플이 하나 필요해요. 가져갈게요. 가져가서 이 위에 올려둡니다. 다음 사람하고 그 다음 또 제 차례가 되었어요. 더하기 1이 나왔네요. 3 더하기 1은 4, 4가 있는 곳으로 이동하죠. 버섯이 또 필요합니다. 혹시나 내 주문서에 필요하지 않는 토핑이 나온다면 그 토핑은 이렇게 냉장고에다가 올려둘 거예요. 20, 0, 10 등 0으로 끝나서 이 냉장고 쪽으로 오게 된다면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토핑을 하나 가져갈 수 있습니다. 8, 18, 9, 19가 나와서 주방장 카드를 꺼내게 되면 그림만 보고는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설명서가 있으니 보시고 지령에 따라 행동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아무리 20까지여도 덧셈 뺄셈을 막 자유자재로 빠른 속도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니 주판을 함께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호가 수학 학습지 할 때 사용하는 20까지 쓰여있는 주판인데 이걸 이용해서 이 셈셈 피자 가게 놀이도 함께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율적으로 할 수 있고 직접 계산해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보드게임 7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쩜 이렇게 재밌고 방법이 가지각색의 보드게임들이 많은지 지호가 연령이 올라갈수록 보드게임을 더욱 즐거워해서 더 다양하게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드게임을 통해 전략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력, 논리적인 사고력, 언어 능력, 순발력, 집중력, 공감지각 능력, 연산 능력 등등 굉장히 좋은 효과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적절한 보드게임을 선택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